옹벽에 작용하는 토압. 오늘부터 새로운 챕터 옹벽, 흙막이, 물막이 주제에 대해서 진행할 건데, 이 주제에 있어 중요한 옹벽에 작용하는 토압에 대해서 먼저 다뤄볼 거야. 먼저 옹벽에 작용하는 토압의 종류에는 정지 토압과 수동 토압, 주동 토압이 있는데, 정지 토압이란 지표면이 수평하고 균질하며 반무한인 지층 내에 흙의 한 요소가 있다고 상상해보면 이 토압은 지금까지 수평 변형이 일어난 적이 없다고 볼 수 있겠지. 이런 상태에서 자중에 의해 연직면에 작용하는 수평 응력을 정지 토압이라고 해. 즉 옹벽 벽체의 가로 방향 변위를 전혀 일으킨 적이 없을 때의 토압이지. 또 흙막이 구조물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흙이 벽체를 미는 경우로 생각해보자. 벽체가 밀리면 흙이 압축되는 것이 아니라 점점 가로 방향으로 인장 변형이 일어나서 가로로 길쭉해지겠지. 이때 토압을 Active Earth Pressure, 주동 토압이라고 해. 그리고 반대로 흙막이가 흙 쪽으로 변위가 일어나서 벽체에 의해 흙이 밀렸다고 생각해보자. 납작하게 압축이 되는 모양이 되겠지? 이때 토압을 Passive Earth Pressure, 수동 토압이라고 해. 그리고 옹벽은 크게 콘크리트 옹벽 등의 강성 벽체와 flexible한 토류벽 등의 연성 벽체로 나눠볼 수 있는데, 강성 벽체는 벽체 하단 중심으로 회전 변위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 강성 벽체에 작용하는 수동과 주동 토압은 Rankine 토압 이론이나 Coulumb 토압 이론으로 구할 수 있어. Rankine 토압 이론은 지표면이 수평이고 균질한 반무한 토층에 작은 입자에 작용되는 응력이 전체를 대표한다고 가정하는 토압 이론이고, Coulumb 토압 이론은 흙쐐기 이론이라고도 하며 소성 파괴가 발생하는 흙쐐기 전체에 대한 평형 조건으로 토압을 구하는 이론이라고 간단히 개념을 알아두자. 그리고 연성 벽체는 벽체의 강성, 지보재의 위치, prestress 도입 유무에 따라 배면 지반의 토압이 주동이 될 수도 있고 수동이 될 수도 있는데, 이는 Peck이라는 사람이 여러 굴착 현장의 계측 자료를 종합해서 만든 경험적인 토압 분포선 사용을 제안했는데, 이를 Peck 토압이라고 하며 연성 벽체는 이 Peck 토압을 통해서 간략 검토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자. 사실 아까 말했던 Rankine 토압과 Coulomb의 흙쐐기 이론으로 옹벽의 주동 토압과 수동 토압을 구하는 것은 토목 이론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지만, 토목시공기술사 시험에 있어서 그런 계산 문제는 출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번 강의에서는 다루지 않을게. 언젠가 토목시공기술사를 벗어난 특집으로 따로 다뤄볼 테니 일단은 개념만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자. 그럼 오늘은 이만 끝!